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는 YT 대현티비의 대현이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up되고 신이 났냐면요. 오늘이 바로 크리스마스, 네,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기 전날 밤 크리스마스 이브이기 때문입니다. 네, 제가 네, 요즘에 올린 유튜브 영상들을 좀 보면 네, 산타 할아버지께서 노래를 부르시는 영상이 네, 주로 올라와 있거든요. 제가 오늘은 그 산타 할아버지를 모시고 인터뷰를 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산타 할아버지께 제가 메일을 네, 발송을 했는데요. 네, 오늘 산타 할아버지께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인터뷰를 흔쾌히 수락해 주셨고 오늘, 네, 오늘 방문을 해주신다고 네, 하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산타 할아버지 인터뷰를 하기 전에 먼저 네, 저의 그런 산타에 관한 추억들을 먼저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게 그 이게 제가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에 쓴 편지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쓴 편지입니다. 이거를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먼저 이천십오 년도 쓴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Hi 대현 해가지고 Can I ask you some questions 해가지고 몇 가지 질문들 했고, 그 다음에 하트 뿅뿅도 해놨고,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진짜 한 시간을 공들여서 막 그린 그림들도 막 그려놓고, 이때는 굉장히 순수해서 저도 산타를 진짜 백 퍼센트 믿어서 굉장히 산타 할아버지가 이걸 보시면 좋아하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강해서 막 그림도 그리고 했었거든요. 이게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약간 그림이랑 이런 게 좀 약간 좀 정성을 덜 들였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이게 여기도 똑같이 질문은 조금씩 다른데요. 형식은 비슷하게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산타 할아버지께서 직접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록 지금은 산타를 믿지는 않지만 그때는 굉장히 저한테는 행복했고 지금도 그 행복이 남아있어서 굉장히 좋은 추억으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에 관한 그런 산타의 추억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 네, 이번에는 바로 문 밖에 계신 산타 할아버지를 바로 모신 다음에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고고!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와이티 대현티비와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면 솔직하게 답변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친구들. 나는 산타 할아버지예요. 산타 할아버지는 핀란드 산타 마을에서 온 칠십사 세 미스터 알버트예요. 호호호.
되게 흥이 많으시네요. <laughs> 두 번째 질문으로 산타 할아버지께서는 선물을 배달할 때 무엇을 타고 다니시나요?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가 끄는 썰매를 타고 다녀요. 루돌프 썰매는 비행기보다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빠르답니다. 호호호.
세 번째 질문으로 산타 할아버지는 어떤 아이에게 선물을 주시나요?
호호호, 좋은 질문이에요. 산타 할아버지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주변 친구들, 형제자매와 사이좋게 지내는 아이에게 선물을 준답니다. 산타 할아버지의 요정들이 친구들을 평소에 잘 감시하여 십이월이 되면 선물을 준비해 놓는답니다. 호호호호.
네 번째 질문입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선물을 나눠주려 출발하시나요?
산타 할아버지는 십이월 이십사일 아침에 출발합니다. 나라마다 시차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에 맞추어 이동하는 것이지요. 한국에는 새벽 서너 시쯤에 도착할 거니까요. 오늘은 꼭 일찍 자야 돼요, 친구들. 늦잠 자면 선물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늦어도 밤 열한 시 전까지는 몇 시라고 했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열한 시! 열한 시 전에는 꼭 잠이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호호호.
마지막 질문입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청소년과 어른들에게는 왜 선물을 주시지 않나요?
호호호. 산타 할아버지는 전 세계 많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어야 해서 너무 바빠요. 그래서 선물을 주고 싶어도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못 주는 거예요. 청소년들, 어른들 모두 산타 할아버지가 기억하고 있어요. 선물을 못 받는다고 해서 슬퍼하지 말고 산타 할아버지 기억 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으니 언젠가 보면 반갑게 인사하도록 해요. 호호호.
친구들, 오늘 밤에 친구들이 자고 있을 때 산타 할아버지가 친구들 집을 방문할 거니까 친구들 오늘 꼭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 다음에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을 꼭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호!